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렇게 생긴 카펠라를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색종이는 세 장이 필요하고요. 먼저 색종이를 가로, 세로, 대각선으로 접어주세요. 그 다음에 가운데 만나도록 방석접기를 해주세요. 그 다음에 한 번 더 방석접기를 해주세요. 그 다음에 모두 펼쳐주세요. 그 다음에 선대로 대문접기를 한 다음에 이렇게 벌려서 접으세요. 그 다음에 여기를 네모 모양으로 이렇게 눌러서 접어주세요. 나머지 세 군데도 똑같이 접었어요.
그 다음에 요 끝부분이 요 끝에 만나도록 이렇게 접었어요. 나머지 세 군데도 똑같이 접어주세요. 그 다음에 안쪽도 여기 부분이랑 똑같이 걸려서 접어주세요. 나머지 세 쪽도 똑같이 이렇게 접어주세요. 그 다음에 코어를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가로, 세로, 대각선으로 접어주세요. 그 다음에 가운데 만나도록 방석 접기를 해주세요. 그 다음에 뒤집어서 또 방석 접기를 해주세요. 그 다음에 한 번 더 뒤집어서 방석 접기를 해주세요. 그 다음에 뒤집어서 코어를 끼워주세요. 이렇게 프레임 안에 코어를 이렇게 넣어서 접은 다음에 모두 덮어주세요.
그 다음에 여기 부분을 이렇게 눌러서 접었어요. 여기 부분이 요 부분이 만나도록 이렇게 접었어요. 그 다음에 펼쳐서 여기를 안으로 접었어요. 그 다음에 여기 부분을 이렇게 접으시고 펼쳐서 이를 이렇게 눌러서 접었어요. 그 다음에 여기를 진하게 선을 이렇게 내주시고요. 펼쳐서 요 끝부분이 요 방금 낸 선에 만나도록 이렇게 접었어요. 그 다음에 여기 부분을 펼쳐서 선대로 함몰 접기를 해주세요. 여기를 펼쳐서 주름대로 이렇게 이렇게 접었어요. 이렇게 접은 다음에 나머지 세 부분도 똑같이 접었어요. 여기를 이렇게 눌러 접고 만나도록 이렇게 접고 여기를 이렇게 안으로 밀어 넣어 접고 여기는 만나도록 이렇게 접고 이렇게 눌러서 이렇게 접어주세요. 그 다음에 선을 진하게 내고 눌러서 접고 여기를 함몰 접기를 펼쳐서 선대로 이렇게 이렇게 접어주세요. 이제 두 군데 남았습니다. 여기를 눌러 접고 접고 밀어 넣어서 이렇게 접고 여기를 만나도록 이렇게 접고 펼쳐서 이렇게 접은 다음에 여기를 이렇게 접고 이렇게 만나도록 접고 방금 된 선대로 함몰 접기를 이렇게 그 다음에 마지막 한 곳 남았습니다. 여기를 이렇게 눌러서 접고 여기 만나도록 이렇게 접고 여기 부분을 이렇게 모아서 접고 여기를 접고 또 이렇게 눌러서 접은 다음에 이렇게 선을 대고 만나도록 이렇게 접고 여기를 펼쳐서 함몰 접기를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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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다음에 여기 안을 이렇게 벌려서 두 겹을 한꺼번에 이렇게 접고 이렇게 접어주세요. 나머지 세 군데도 여기를 한꺼번에 이렇게 접고 내리고 이 부분도 내리고 두 겹을 한꺼번에 접고 여기도 펼쳐서 두 겹을 한꺼번에 이렇게 접어주세요. 그 다음에 그립을 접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가로, 세로 대각선으로 접어주세요.
그 다음에 방석접기를 하는데 약간 띄어서 접어주세요. 그 다음에 한 번 더 방석접기를 하는데 여기도 약간 띄어서 접어주세요. 그 다음에 한 번 더 접는데 약간 띄어서 또다시 이렇게 접었어요. 이렇게 이렇게 접은 다음에 뒤집어서 이를 이렇게 접은 다음에 코에다가 그립을 이렇게 끼워서 이렇게 이렇게 접었어요. 그러면 카펠라가 완성됩니다.